16,524km. 에어필터는 16,000km에 교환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 에어필터를 좀 늦게 주문했어요. 그동안에는 필요한 것들은 알리에서 많이 주문했었는데, 타오바오에서는 가입은 해놨었는데 부품 주문은 이번이 처음이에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물론 문제 한 번은 해본 사람은 쉽게 하는데 처음 해본 사람은 좀 헷갈리죠. 모든 메뉴가 중국어고 중국어로 주문을 해야 되고, 나는 타오바오에서는 이 부품 주문이 좀 까다롭더라고요. 알리에서는 쉬운데 부품 이름 중국어로 검색해야 되죠. 타오바오는 영어가 아예 안 되고 완전 중국어니까. 이 CG125는 이 버전별로 부품들이 다 달라가지고 맞는 것을 찾아야 돼요. 이것은 WH125-19 아니면 20, 이 버전에 맞는 것을 찾아야지 <laughs> 다른 것은 안 맞아요. 버전별로 다 달라가서. 이 속에 있는 미끈미끈한 액체가 다 뭔가 했더니 혹시 엔진오일이 역류한 건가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동안 1리터를 다 부었는데 16,500km를 탄 에어필터인데 많이 좀 오염이 됐죠. 이것은 세척을 해서 사용 못하고 무조건 교환을 해줘야 돼요. 중간에 열어봐서 오염이 심하면 미리 교체해도 되죠. 미끈미끈한 액체들이 있어요. 아무래도 이거 <laughs> 엔진오일 역류한 것 같아. 이제 다음부터는 엔진오일 교환할 때 0.85리터 정도, 그 정도만 좀 부어야겠어요.
이거 다 풀어서 깨끗하게 세척하면 더 좋겠죠. 근데 굳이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이게 보이죠, 이거 액체들. 이게 엔진 오일 같아, 이거. 타오바오 주문할 때 배대지는 직박구리를 사용하고 있죠. 왜 이걸 하냐? 가입을 해서 첫 번째 배달 비용이 무료예요. 그래서 이걸로 한 거예요. 어차피 이 오토바이를 보유하고 있는 이상은 이 부품은 전부 다 중국에서 주문을 해야 되니까 배대지는 필수죠, 필수. 가격이 싸기 때문에 필터는 두 개를 주문했고, 필터 지지대 이것도 하나 주문했는데 솔직히 이것은 주문할 필요는 없어요. 기존 거 거의 반영구적으로 사용하는 거거든요. 근데 가격이 워낙 싸가지고 그냥 하나 주문해 봤어요, 그냥. 확실히 CG125는 부품이 너무 싸. 16,000km가 아니라 중간에 열어봐서 오염이 심하면 미리 교체해도 상관은 없어요. 에어필터 깨끗하면 좋은 거지 나쁜 것은 아니니까. 예전에 8,000km에 점화플러그를 교환하고 이번에 16,000km가 돼가지고 다시 이제 교환을 하거든요. 근데 점화플러그를 내가 한번 주문했다가 잊어먹었어. 집안에 어디에 처박혀 있는데 찾지를 못하겠어. 다시 주문한 거예요, 지금. 에어필터가 도착하면 같이 교환을 하려고 했었는데 근데 주문을 좀 늦게 해가지고 지금 중국에서 오고 있어요, 지금.
왼쪽이 8,300km 탄 점화 플러그죠. 토크 값을 알면 딱 좋은데 굳이 뭐 알지 않아도 살짝만 조이면 돼요. 다른 것들은 이상 없는데 이 부분 소리가 아주 그냥 심하게 나요 지금. 타오바오에 이만 이 부품을 팔더라고요. 주문해서 교환해야죠 뭐. 얼마 비싸지도 않는 거.